<laughs> 어? 누굽니까? 빨간 체크 잠옷 일어납니다. 일어납니다. <laughs> 빨리 일어나자. 벌칙 쓰고 지침합니다. 어디 갑니까? 빨리 일어나자. 일어나서 벌칙합니다. 일어와. <laughs> 일어나. 야, 잡았어. 뭘그렇이 대등팀이야. 예요, 예요. 빨간 체크. 담옷 위로 심습니다. 이 사이즈 너무 작아요. 잘 어울립니다. 이게 무슨 동물이야? 닭인가? 어어어어 어떤가? 어, 어, 너무 잘 어울립니다. 멋있습니까? 예. <laughs> 감사합니까? 수사합니다. <추천합니다. 웃음> 네.